엊그저께 그 homeless가 금방 노숙자로 금방 전락해버리는 우리 어, 청소년들, 청년들에 대해서 얘기했고 그들이 꼭 어, 게으르고 뭐 그렇게 해서라기보다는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또 그렇게 해서 청년이 된 노숙자들은 집에 문제가 있고 가정폭력이나 아니면 약물 어, 그 addiction 그런 부모들 때문에 그리고 거기서 이제 폭력을 휘두르고 이러니까 또 그런 어, 이웃들을 하고 있으면서 그런 게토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이들이 견디지 못해서 살기 위해서 뛰쳐나오면 결국은 마지막에는 homeless 노숙자로 어, 될 수밖에 없었다는 그 얘기에 가슴 아픈 얘기에 대해서 했는데요. 그러면 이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? 어, 제가 보니까 어, 제가 옛날에 있었던 그 프로그램에서는 상담도 해주고요. 일단 어, 먹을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어, 막 기름지고 이런 거 말고요. 거기서 이제 뭐 앉아 있거나 노숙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, 춥지 않도록 이불이나 아니면 어, 삶을 계속 지탱해 나갈 수 있도록 물이나 물 보틀이나 아니면 어, 또 콜스나 뭐 울월스나 이런 데 있지 아이제이에서 시장을 봐서 어, 채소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먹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우유나 뭐 이런 것들을 시장을 봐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정말 처음부터 이렇게 노숙자였던 아이나 청년이라기보다는 어, 정상적인 집에서 잘 자란 사람들도 참 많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자기 수치심들이 있어요. 그리고 가장 힘들 때가 사람들이 어, 자기가 있는데도 어, 세상에 없는 것처럼 투명 인간 취급하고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고 어, 그럴 때 굉장히 많이 인간으로서 수치심을 느끼더라고요. 그래서 물이나 아니면 따뜻하게 할 수 있거나 하룻밤을 버텨낼 수 있거나 어, 그런 것들도 필요하고요. 그리고 어, 몸에 나쁘지 않은 어, 영양가가 될 수 있는 먹을 거 그런 것도 중요하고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주로 들어가서 샤워하고 그렇게 씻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. 그런 사람들은 어, 호텔이나 모텔이 있잖아요. 아주 싼데 그런 데서 하룻밤 잘 수 있는 게 제 기억으로는 한 오십오 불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돈들을 바깥에서 모아서 가서 하룻밤을 그런 데서 제일 싼 데 가서 씻고 그다음에 거기서 물을 마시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런 것들을 이제 도와줄 수 있으면 그것도 좋고요. 또 거기 플러스 어떤 게 좋았냐면요. 그 사람들의 눈을 바라보면서 어, 내 이름은 뭐야, 너의 이름은 뭐야 하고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, 그 아이들이 정말 고맙게 생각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투명 인간으로 어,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 너는 쓸데없는 이 세상에 쓰레기 같은 인간이라는 게 아니라 너는 소중한 사람이고 너는 그리고 사람이고 나와 똑같은 사람이고 그래서 나는 너를 보았고 그리고 너의 존재가 여기 이 땅에 존재하고 있으며 그런 내가 너한테 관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네가 여기서 일어날 수 있는 희망을 가지기를 원한다.
어, 그렇게 그런 뜻으로 어, 내 이름을 소개하고 또 아이들에게 이름을 물어보고 그리고 또 축복하는 말을 하고 어, 그리고 또 물을 두고 오고 이런 것들이 어, 조금이나마 어, 사람으로서의 그 dignity 있잖아요. 어, 그런 것들을 찾도록 도움을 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지나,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. 어, 그런 아이들이 있다면 따뜻하게 어, 이름도 불러주시고 물도 주시고 또 혹은 또 여유가 되시면 또 그런 것들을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.